자, 범죄 관련된 단어에 대해서 좀 배워보도록 할 건데, 자, 기억하세요. 범죄는요, 첫 번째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 잘 기억하세요. 시험에 나올 만한 거. 단순하게 범죄의 원인과 해결책을 쓰시오에 관련된 문제가 나오고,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두 번째는 학교 juvenile delinquency 시작.
Juvenile delinquency.
자, 청소년 범죄의 원인과 해결책. 이것도 청소년 범죄의 원인과 해결책을 쓰시오에 관련된 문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요, 범죄자를 처벌함에 있어서 감옥에 보내는 것이 낫는가 아니면 교육을 시키는 것이 난가에 관련된 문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가 범죄를 일으키는 원인에서 그 사람이 원래 나빠서, 네이처예요. 그 사람의 성격이 원래 나빠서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이 많은지 아니면 범죄자가 범죄자로 학교 nurture 시작 키워지는지에 대한 문제도 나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기술과 합쳐진 문제가 CCTV예요. CCTV의 여러분들 장점이 단점을 상회하느냐, 이런 문제가 범죄에 관련된 writing에서 아주 자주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이거 잘 봐보셔야 돼요. 범죄 원인, 그 다음에 청소년 범죄 원인과 해결책, 그 다음에 감옥의 효용성을 물어보는 문제, 감옥이 효용적이냐 효율적이냐, 아니면 감옥에 보내지 않고 그냥 학교 때부터 도덕교육을 시키는 게 더 낫냐, 아니면 뭐예요? 바깥에서 뭐예요, 여러분들? 어떤 처벌을 하는 겁니까? 아? 학교 커뮤니티 서비스 시작.
Community service.
사회봉사 명령을 하는 게 더 나은가에 관련된 문제가 또 나오고요. 네 번째 문제가 가장 어려운데, 범죄자는 원래부터 범죄자인가? 원래부터 자, 인성 있던 성격이 나빠서 범죄를 저지르는가? 예를 들면 사이코패스 같은 사람들, 그치? psychopathic killer들. 응?
이 사이코패스들, 원래부터 진짜 미친놈들이 범죄를 저지르는 건가? 아니면 내가 이 불우한 환경 때문에 결국에 그 환경이 나를 범죄자로 만드는가에 관련된 문제가 나옵니다. 오케이? 할게. Root causes of crime 시작.
Root causes of crime.
범죄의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가 나와요. 범죄의 근본적인 원인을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잘 기억하세요. 범죄의 근본적인 원인 중에 하나가 할게. Poverty 시작.
Poverty.
자, 가난이겠죠. 오케이? 할게. Poverty stricken family 시작. 이 단어가 뭐냐면 가난에 찌든 가정이야. 너무 돈이 없어서 빵을 사 먹을 돈도 없는 장발장. 응? 너무 돈이 없어서 밥을 사 먹을 돈도 없고요. 심지어는 어떻게 됩니까? 아버지가 나에게 빚을 몇십억을 물려주셨죠. 그러니까 이 가난에 찌든 환경, 오케이? 그 다음에 어떤 가정 출신? 어떤 지역에 있는, 어떤 지역이에요? 약간 rundown areas, 시작. 황폐한 지역 출신들 또는 가난한 지역 출신들, deprived areas. 그러니까 황폐한 거야. 그 다음에 되게 가난한 거야. 그래서 여기는 어떤 시설이 없어요? 교육시설이 없죠. 그렇죠? 배울 수가 없는 거야. 배울 수 있는 거는 그냥 친구들로부터 배운 stealing, 자, 뭘 훔치는 거, 그런 기술들을 배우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이것들은 결국에는 범죄자로 키워지는 거잖아. 오케이? 그 다음에 어떤 가정이에요? 할게. dysfunctional 시작.
Dysfunctional.
결손 가정. 가정이 제 기능을 못하는 걸 우리가 dysfunctional, DIS가 아니라 dysfunctional family라고 해요. DYS예요. Dysfunctional family라고 얘기합니다. 아셨습니까? 기억하세요. 결손 가정이라고 했을 때. 이 가정 내에는 어떤 아버지가 있어요? 이미 아버지는, 나의 아버지는 할게 criminal parent 시작.
Criminal parents.
범죄자 부모님이죠. 그치? 오케이? 아버지 직업이 뭐세요? 범죄자예요. 뭐라고 얘기해요? 할게 career criminal 시작. 직업 범죄자들. 오케이? 그 다음에 맨날 내가 맞고 자랐어요. 할게 domestic violence 시작.
Domestic violence.
가정 내 폭력. 그 다음에 여러분들 뭐예요? 청소년들의 범죄를 저지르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 학교 media violence 시작. 미디어 폭력에 노출되어 있으면 뭐예요, 여러분들? 이 폭력에 둔감해지잖아. 오케이? 그 다음에 친구들이 뭐예요, 여러분들? 뭐 하자고? 자, 우리 담배 한번 펴볼까? 학교에 peer pressure 시작. 자, 동료들의 압박. 이것도 다 청소년 범죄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기억하세요. 이런 게 원인들인데 감옥에 보내면, 생각하셔야 돼요. 감옥에 보내면 이런 원인들이 다 해결됩니까? 감옥에 있는 동안 가난했던 사람이 부자로 바뀌나요? 그 다음에 그 범죄자들의 상당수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까요? 응? 응? 아까 illiterate 시작.
Military.
문맹이에요, 문맹. 범죄자의 상당수가 문맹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자, 우리가 갖고 가질 수 있는 정규적인 그런 직업을 가질 수가 없어요. 오케이? 그럼 내가 감옥에 있는 동안에 이 문맹이 갑자기 영어를 잘하고 러시아어를 잘하고 국어를 잘하게 됩니까? 아니잖아요. 오케이? 내가 감옥에 있는 동안 뭐예요? 집을 나가셨던 아버님이 18년 만에 돌아오십니까? 어? 그러니까 이런 근본적인 해결책이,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런 근본적인 해결책이 해결이 안 된다고. 뭐로? 감옥으로. 오케이? 그러니까 애초부터 뭐 해야 돼? 어렸을 때부터 그 이런 황폐한 지역들이나 박탈된 지역에 학교를 잘 세워서 어렸을 때부터 교육을 잘 시키고, 또 어떤 교육이에요? 직업교육. 학교 vocational training 시작.
Vocational training.
음? 직업교육도 잘 시키고, 아까 moral education 시작. 한 도덕교육들, 그치? 윤리교육들을 잘 시키면 되겠죠. 왜 사람을 죽이지 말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왜 남의 것을 훔치는 것이 나쁜 것인가에 대한, 그 다음에 감옥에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불편하다라고 하는 그런 진실들을 좀 어렸을 때부터 가르쳐 주는 게 좋다. 그게 근본적으로 범죄자들을 양성해내는 것을 막을 수 있다. 범죄자가 영어 뭐죠? 범죄자가 criminal이죠. 같은 말 뭐 있어요? 아까 offender 시작. 아까 law breaker 시작. 그 다음에 perpetrator 합계 perpetrator 시작.
Perpetrate.
합계 perpetrator 시작. Perpetrate라는 단어도 범죄를 저지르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범죄를 저지르다라고 하는 단어예요. 우리가 단어를